저희 포비 강사도 도망가고, 네, 우리 한규만 소방관님도 지금 바뀌셨어요.
네. 네.
우리 또 이제 신동국 소방관님 바뀌셨는데, 지금 제가 여기 딱 왔는데 여기에 보니까 물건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뭐 하는 데죠?
네. <laughs> 네. 저희 119 구조대에서 지금 장비를 관리하고 있는 창고입니다.
네. 아, 그럼 조금만 좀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네.
예.
네, 여러분들 여기에 스쿠버 장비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우리 소방관님들은 어떤 스쿠버 장비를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지금 슈트가 와 있고, 아우, 죄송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조명이 좀 안 좋아갖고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야, 이게 슈트가 이거 비싼 서머텍, 네, <laughs> 서머텍을 좀 쓰시고 계시고, 여기 119 구조대 이렇게 딱 지금 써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돼 있고, 드라이 슈트도 이렇게 있고, 여기 다 개인별로 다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 공용으로 그냥 사이즈? 예.
공용으로 지금 다 사용하고 있고요.
아,
지금은 이제 동계 대비해갖고 이제 동계 관련된 이제 건식 잠수복은 저희 이제 출동 차량, 그리고 이제 저희 저 차고에 또 예비로다가 또 보관돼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제가 지금 요 슈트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슈트는 맨날 보던 거니까, 예, 이건 별로 그렇고, 저 이거 눈에 확 들어왔어요.
네. 네.
이거 거르는 거.
아.
예, 이거를 이렇게 걸으셨네. 이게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저희도 이제 또 산악 사고도 대비해서 산악 장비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산악 또 사고에 사용하는 또 로프 이용해가지고서 또 옷걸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이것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니까 정말 깔끔하고 좋은 것 같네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BCD 이렇게 있는데, 거의 스쿠버 프로 장비가 좀 많이 있네요.
네. 뭐 이제 저희 제조사가 뭐 어느 한 군데 거를 사용하지는 않고요.
네. 네네.
네, 그때그때 이제 장비 담당자분들께서 장비 또 이제 이렇게 심의 가서 또 저희 구조대원들에게 적합한 또 장비를 갖다 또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예, 다양한 회사들 장비가 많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네네. 네. 아, 네. 여기 지금 포스 지금 이렇게 있고, 여기, 예.
네. 예.
헬시움 거 백플레이트 장비도 있고, 제트핀도 있네요.
예.
네.
예.
아, 제트핀은 군대에서 사용하고 소방관분들도 사용하시고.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신동국 소방관님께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저는 사실 제가 갖고 싶은데 한 번도 못 봤던 장비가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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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full face mask가 있다고.
아, 예.
네.
일반인 분들은 좀 되게 생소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아무래도 전문 다이버들 분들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또 일반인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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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사람도 누워있네요. 네.
네.
<laughs> 아, 여기 딱 있네요, 딱.
네.
지금 여기 딱 있고, 아, 오션리프. 네, 오션리프 full face mask를 지금 쓰시는데, 얘 좀 설명 좀 한번 좀 해주시겠어요?
예. 네.
네.
네. 일단은 이 장비를 저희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주된 목적은 이제 육상 수신기가 돼서 이제 서로 이제 이렇게 무전을 이제 주고받을 수 있는 그 장점이 있기 때문에 두 명의 다이버가 들어가서 수중에서 이제 수색 활동을 할 때 이제 바깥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는 지휘관 분들이든가 이런 분들한테 이제 수중에 있는 상황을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서로 전달하면서 예, 요구조자 이제 뭐 발견 여부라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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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 오션리프 full face mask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 그 공식 수입사가 예, 인터오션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 이거 보시면 이게 육상호흡 밸브 맞죠? 예, 육상호흡 밸브 맞고, 그래서 수면으로 나오면 요거를 빼가지고 예, 수면에서 바로 그냥 공기통에 있는 공기를 안 쓰고 호흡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통신 장비, 예, 이렇게 끼워갖고 지금 요게 이제 통신 장비, 이제 근거리 통신 장비, 그 다음에 그럼 얘를 끼우면 그 육상에 계신 요 통신 장비까지도 같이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호흡하고. 예. 네. 네. 예. 예. 네. 네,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이제 물에다가 이제 담궈 놓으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제 센서가 인식을 해가지고 서로 이제 소통을 할 수 있게 안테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네.
예.
요거 사실 좀 비싸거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요렇게 지금 한 세트를 구입하고 싶은 욕심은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수중에 들어가서 수중에서 말하는 거를 녹화하고 싶어가지고 full face mask가 좀 탐나긴 하는데, 제가 보니까 요거 포트를 보니까 이거 하면 또 장비를 더 사야 될 것 같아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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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쪽에 저기 지금 요거는 예.
아, 예, 이게 이제 수중 랜턴인데 이번에 이제 새로 들어온 장비입니다.
네.
근데 이제 네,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광량 조절도 되고 이제 굉장히 좀 고가의 장비라서 그냥 제가 좀 자랑하고 싶어서 그냥 꺼내놨습니다.
아, 역시 그래서 깨끗해야 돼. 네네. 아, canister형으로 있고, 아, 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또 그 수중 촬영 장비하고 소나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뭐, 네. <laughs> 예. 네.
이제 얘가 아무래도 수중, 아, 수중 카메라, 네.
카메라입니다. 예. 그러니까 다이버가 직접 들어가서 요구조자를 수색하는 것도 이제 최우선이 돼야겠지만, 그렇지만 이제 또 다이버들의 또 안전을 위해서 이제 최대한 어떻게 보면 이제 수상에서 이제 요구조자를 발견할 수 있는 장비들을 최대한 도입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은 저희 구조대원들이 또 무리하게 또 물에 들어가서 구조 활동을 하다가 도리어 사고를 당할 수 있는 또 그런 위험성이 많은 게 사실 수중 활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수중 영상 카메라를 이제 1차적으로 이제 저희 고무보트에 연결을 해가지고 이제 이 몸체를 이제 물에다 이제 담궈서, 예, 그리고서 이제 이쪽 부분을 이제 보트에다 이제 연결해서 이제 분실하지 않도록 고정을 한 다음에 이제 보트를 이제 이동하면서 이걸 이용해서 수색을 하는 겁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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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카메라가 지금 3개가 요 위에 달려 있고, 이제 예, 밑에 하부 쪽에 또 한 대가 더 달려 있습니다.
아. 아, 요게 카메라, 이게,
예. 그러면은 이제 모니터에서 이제 내분할 해갖고 이 햇빛 가리개 같은, 예, 이것도 이제 별게 아닌 것 같지만 저희가 이제 수상에서 이제 보트 위에서 이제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다 보면은 이제 햇빛 때문에 이제 모니터 화면에 이제 보이지가 않아요, 잘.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햇빛 커버까지 또 이렇게 이번에 또 제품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4분할 해갖고, 예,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제 의심 지역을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 예, 이렇게 1분할.
네. 바닥도 이렇게 나오고. 아.
그리고 또 이렇게 줌 기능까지 있어서, 예, 또 이렇게 또 자세하게 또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1차적으로 이제 수상에서 고무보트를 이용해서 수색을 하고, 이제 이 장비로 인해서 요구조차 위치가 정확하게 파악이 되면 그때 이제 다이버들이 들어가서 요구조자를 이제 인양해서 나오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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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옆에 또 뭔가 또 있는데? 네, 이거는 네.
네, 지금 요 장비는 이제 수중 음파 탐지기, 예, 이제 side scan sonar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박에 많이 이제 이렇게 돼 있는 이제 그런 장비입니다.
아, 네네. 저희 물고기 탐지하는 거, 네.
네, 맞아요. 어군 탐지기 기능도 있고 레이더 기능도 있고.
<laughs> 네. 네. 지형도 스캔되고 막 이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파를 이제 해저 지면으로 쏴서 되돌아오는 이제 그 음파를 음향학적으로다가 영상화해서 이제 해저 지형을 갖다가 이제 판독할 수 있게 해주는 이제 그런 장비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요구조자가 이제 수면에 가라앉아서 있는 상태라면은 여기에 이제 화면에 영상을 판독해가지고 이제 요구조자의 이제 지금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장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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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실질적인 다이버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네, 요즘같이 이제 이렇게 기술적으로 많이 발전하고 이제 이런 시대에서는 오히려 이런 이제 첨단 장비들을 이용해서 요구조자를 찾는 이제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물론 다이버들의 어떤 그런 전문적인 다이빙 기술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예, 이런 보조적인 수단들이 뒷받침이 돼야지 더 이제 소방 대원들이 안전하게 구조 활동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여건이 이제 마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제가 생각해도 그래야지 소방관분들도 안전이 확보가 돼야지 구조 활동에 더 전념을 하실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첨단 장비들을 활용해가지고 좀 더 빨리 위치를 찾아가지고 좀 더 빨리 구조할 수 있고, 네, 이런 환경이 전국에 있는 모든 소방관분들한테 빨리빨리 보급이 돼가지고, 예, 일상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러려면 제가 세금을 많이 내야 되겠죠. <laughs> 네.
아, 네.
네. 충주 소방서 소방관분들이 사용하시는 여러 가지 장비들을 봤는데 최첨단 장비도 있고, 이런 장비들을 보니까 저희가 좀 더 안전하고 믿고 수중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소개해 주신 우리 한규만 소방관님, 그 다음에 신동국 소방관님, 예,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앞으로도 저희 스쿠버 다이빙에 관련된 전문가분들을 모셔서 이렇게 또 좋은 얘기 듣고 또 장비도 소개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좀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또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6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모니터에서 이제 내분할 해갖고서는, 예.
이쪽으로 조금 이렇게 서서 네, 카메라 찍어야 되겠다.
네. 네. 변환이 안 되지, 갑자기? 요거는 좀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변환이 잘 안 되네요, 갑자기.
고장나신 거 아니죠?
아, 이건 아닙니다. 예.
<laughs>
예. 음파를 이용해서, 이거 전원 연결 안 돼 있나? 뒤에? 봐봐. 뒤에 아까 연결 안 시켜놨나 본데?